네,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감입니다. 현재 시간 7월 16일 제 오후 6시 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 제 목감기가 점점 낫고 있습니다. 현재 장마 기간이 시작이라고 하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 다들 우산 꼭꼭 챙기시고요. 요즘 또 감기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감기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예상 주가 흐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요. 자, 오늘 영상에서 세 가지를 다뤄드릴 건데요. 두산에너빌리티 단기적인 관점과 그리고 중기적인 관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종 목표가까지 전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매일 드리는 이 용돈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최근에는 라파스라는 그 비만 치료제 종목으로 약 110% 수익을 냈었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 지금 예정 중인데 비만 치료 관련주 예상 수익률로 약 250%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텔레그램 통방에서 scalping과 단타, 스윙 종목까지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꼭 영상 끄지 마시고 시청해주시면 우리 주주님들 하루하루 소소하게 용돈벌이로 이 주말에는 가족끼리 또 외식도 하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후회 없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은 댓글에 야 파이팅! 네, 파이팅이라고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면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저 주감이에게 엄청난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파이팅이라고 따뜻한 댓글 한 번씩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저번 주 금요일에 큰 하락 이슈로 지금 현재 도지형 캔들이 현재 지금 도지형 캔들로 장 마감을 했었는데요. 자, 어제 그걸 다시 말아 올리고 현재 오늘 다시 조금 하락했다가 아래 꼬리를 달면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네, 금요일에 이렇게 도지형 캔들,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을 시켜줬다는 건, 네, 그 전에 우리 도지형 캔들이 이 매수세와 이 매도세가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이 말아 올려주는 모습에서 매수세가 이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번에 이 두산 기업이 사업 개편을 통해서 되게 여론이 안 좋고 뭐 악재다 뭐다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던 건데요. 마냥 악재만은 아니다라는 부분이 또 기사로도 나왔었죠.
근데 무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켜봐야 할 가장 주목해야 할 중요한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그쵸? 이제 7월 중순에, 네, 7월 17일이죠. 내일 있을 그 체코 원전 수주 우선 협상 대상자 회의가 있는데요. 자, 우선 협상 대상자, 자, 우협이라고 할게요. 우협. 네, 발표가 최대 7월 26일로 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이 원전 관련주인 우리 기술, 예, 우리 기술 등등 다들 기대하거나 혹은 걱정으로 머리 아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결과에 따라서 전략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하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고요. 그 과정 속에서도 분명 이렇게 변동성 있는 흐름은 있을 거고, 우리는 그 흐름을 파악을 하셔야 하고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용돈 종목을 보낸 과정에 대해서 낱낱이 공개할게요. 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문자 사이트고요. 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사비를 털어서 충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파스라는 비만 치료제로제, 비만 치료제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7월 12일에 8시 40분 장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010-4674-9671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 있고요. 매수가는 14,500원 이하에서 드렸고요. 목표가는 23,000원 이상에서 자율매도 하시라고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중은 50%로 이번에는 꽤 세게 비중을 드렸어요. 네, 이렇게 드리면서 종목 추천하는 이 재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1일에 약 30% 수익이 나셨지만 재료가 좋아서 이번에 장 시작하자마자 다시 진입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문자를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84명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서 84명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라파스라는 종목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이게 라파스의 차트인데요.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제가 저번에 드렸던 타점은 이렇게 해서 30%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타점을 드렸을 때는, 자, 같이 보시면 14,140원에서 15,880원으로 제가 14,500원 500원 이하에서 매수 타점 드렸었는데, 네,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던, 충분히 매수 기회가 있었던 걸로 보이고요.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직 감기가 덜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보시게 되시면 20,500원에서 종가 또 25,550원으로 오늘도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23,000원 이상에서 네, 매도가를 드렸는데 문자를 보시고 수익 나신 우리 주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는 23,000원에 드렸지만 지금까지 갖고 계셨다면 약 80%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만약에 23,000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60%에서 한 약 70% 정도 수익이 나셨겠네요. 저도 사람인지라 이 최저점과 최고점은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안정적인 수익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은 계속해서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앉아서 이 차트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하고 또 뉴스를 보면서 계속 이 타점에 대해서 발굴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타점 관련해서는 정확할 수밖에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도 이러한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요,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674-967 하나로 용돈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 보내드릴게요. 네, 타점 받으셔서 매매하시는 건 본인의 자유지만 문자 한 개라도 보냈다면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다는 점, 네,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용돈 종목을 어떻게 드리는지 증명하는 시간 가졌고요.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저번 주 금요일 이 시장의 거래 대금을 빨아들이면서 가장 큰 이슈로 어떤 게 있었죠? 네, 바로 두산그룹의 사업 구조 개편입니다. 특히 이번 사업 개편을 통해서 그룹 내 가장 큰 이익을 하고 있던 우리 두산 밥캣, 네, 두산 에너빌리티의 자회사였던 이 두산 밥캣이 두산 로보틱스로, 두산 로보로 옮겼는데요. 그래서 이런 두산 밥캣의 자금력을 통해서 두산 로보틱스의 로봇 사업을 키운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두산 로보틱스가 엄청난 수혜를 받게 됐습니다. 근데 밥캣이라는 이 캐시 카우를 로보틱스한테 뺏겼다고 생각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날 좀 피해가 있었죠. 그래서 이 금요일날 이 주가가 요동을 쳤던 거고요. 근데 그래도 절대 이 두산 에너빌리티 이 원전이라는 재료라던가 이슈가 죽은 게 아니니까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 너무 걱정과 고민 안 하셨으면 하고요. 자, 오히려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자사 본연의 이 에너지 사업과 이 원자력 그리고 SMR 그리고 가스수소 터빈 등 이런 고부가가치 사업 포트폴리오에 집중할 예정이라서 이런 기업의 성장을 위해서 내린 결정이니까 결론적으로는 성장 가능성이 성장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상승 모멘텀이 아주 강하고요. 이 호재와 이슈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 우리 신규 매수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좀 이런 장이 좀 지치시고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고점이 나중 가서는 최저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영상에서부터 제가 당분간은 이 구간, 이 저항 구간과 이 지지 구간에서 변동성 있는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을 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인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만에 하나라는 것도 있습니다. 만에 하나. 이 박스권에서 하락 이탈을 했을 때도 우리는 전략적으로 이 시나리오대로 전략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재 구간은 단기 고점 돌파 후에 조정 구간일 뿐이고요. 단기적으로 접근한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개인 투자 개미들을 떨쳐내기 위한 위기 조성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네, 개미 털기죠. 네, 하지만 누군가는 위기라고 생각하셔서 매도를 하거나 손절을 치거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우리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셔서 제가 드리는 이 대응에 따라오시면, 제가 드리는 이 대응에 따라오셔서 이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를 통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셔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많은 이런 시장에서 혼자서 매매하면서 명확한, 정확한 이런 기준이 없으셔서 언제 매수를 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서 대응을 잘 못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그래서 도대체 언제 매수하는데, 언제 매도해야 하는데, 자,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뭐 맨날 컴퓨터 앞에서 보는 게 이렇게 차트고, 맨날 보는 게 빨간색 봉, 파란색 봉, 자, 이런 거 제가 공부하고 분석을 하다 보니까 저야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지만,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는 직장인, 주부, 학생, 자영업자, 사업자, 자, 이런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간략하게 대응 자료 만들어 봤습니다. 이 대응 전략 자료 가져가셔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대응하신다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674-9671로 간단하게 자, 우선 협상 대상자의 우협이라고, 우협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신다면 대응 전략 자료 뿐만 아니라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 정보와 전망 그리고 이슈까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게요. 물론 이제 무료로 도와드리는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저에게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 야 1초도 안 걸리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루에 문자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이게 미처 못 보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이런 부분 양해해 주시고, 제가 보통 문자가 오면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답장을 드리는데 만약에 답장이 안 오신다 하시는 분은요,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대응 전략 자료 뿐만 아니라 정보와 전망, 이슈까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이런 주식시장에서 좀 지치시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주잘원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각종 정보와 이슈, 뉴스들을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이제 단기적인 스윙이나 장기 종목 말고 단타나 scalping, 자, 이런 단기적인 수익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라이브로 자, 타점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오셔서 저도 같이 주주 여러분들과 매매를 하고 있고요. 같이 수익 내시면 하루하루 용돈벌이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674-967 하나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식감별사 주감이었습니다.